공장을 소형화하고 자동화해 제작하는 걸 목표로 두었고요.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이제 학과에서 배웠던 캐드와 솔리드웍스를 이용해서 먼저 도면을 만든 후에 직접 제작한 뒤에 조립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PLC를 먼저 기반으로 하고, 그리고 컬러 센서 같은 경우는 PLC 센서를 구할 수가 없어갖고 아두이노로 대신하면서 두 기기를 통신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면 시연하면서 동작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희 같은 경우는 동작을 할 때 처음 창고 번호를 먼저 선택해야 되고요. 창고 번호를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작을 누르면 선택하지 않았다고 창이 뜨고요. 그래서 창고 번호를 6번으로 선택하고 동작을 누르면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스토퍼가 내려오고 저 부분에서 아두이노가 색깔을 감지해서 지금 파란색의 workpiece를 집으러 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해당 색상의 저거를 적재하고 나면은 스토퍼가 올라가고 컨베이어가 다시 동작한 뒤에 종단부의 limit 스위치를 건드리면 창고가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창고가 6번 위치에 멈추면은 적재 실린더가 나가서 창고에 적재를 하고, 그리고 적재 실린더가 후진을 한 뒤에 창고는 원점으로 복귀시키도록 합니다. 저희 동작은 간단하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는 또 구현한 스위치가 일시정지가 있어서 동작 중에 일시정지를 누르면 작업이 정지되고 부저가 울리면서 황색등이 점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시정지를 풀면은 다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정지 기능 같은 경우는 작업 도중에 정지를 누르면은 두 램프가 점등되면서 부저가 울리고, 그리고 정지는 초기화로만 풀 수 있어서 초기화 버튼을 눌러주면은 실린더가 먼저 원위치하고 그리고 모터도 원위치하게 됩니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